트럼프 미 대통령이 8월 1일부터 캐나다산 제품에 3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공식 통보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북미 경제에 거대한 파장을 예고했습니다. 캐나다는 멕시코와 더불어 에너지와 자동차 부품 등 일부 품목을 제외한 수입품에 이미 25%의 관세를 5월부터 적용받아왔으나 다시 35%로 대폭 인상한다는 의미입니다. 또 아직 미국과 무역협정을 체결하지 않은 국가 중 관세 서한을 받지 않은 나머지 국가들 모두가 관세를 부과받을 것이라는 경고까지 내놓으며 트럼프의 관세 폭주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최근 일본과 함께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25%에 달하는 상호관세를 통보받았으며 7월 말까지 무역 합의를 진행하지 못한다면 관세 폭탄을 맞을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을 통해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 앞으로 보낸 서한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35% 관세는 품목별 관세와 별개이며 제3국이 캐나다를 경유해 미국으로 수출하는 환적 상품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환적 상품 규정은 이른바 원산지 세탁으로 미국의 대중국 제재를 우회하는 중국 측을 겨냥한 조치로 풀이되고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더욱 심화시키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서한에서 35% 관세의 주된 이유로 캐나다가 미국으로의 펜타닐 유입을 막지 못했다는 점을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그는 캐나다의 실패로 마약이 미국으로 유입되고 있다며 미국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관세 조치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무역 문제를 안보와 사회 문제로 확대 해석하며 관세를 부과하는 트럼프 특유의 방식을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의 무역 장벽과 농업 분야 관세에 대한 불만도 노골적으로 토로했습니다. 그는 캐나다는 미국산 유제품에 최대 400%까지 관세를 부과하고 있으며 미국 낙농업자가 캐나다 시장에 접근하는 것조차 어렵게 만든다고 짚으며 무역 적자는 미국 경제뿐 아니라 국가 안보에도 심각한 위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캐나다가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는 경우 인상분만큼 미국도 35% 외에 추가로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하며 강력한 맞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캐나다가 미국이 펜타닐 문제를 해결하는 데 협조한다면 서한 내용의 변경을 검토해 볼 수 있다며 관세는 양국 관계에 따라 바뀔 수 있다고 협상의 여지를 남기는 트럼프식 화법을 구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머지 모든 국가는 15%든 20%든 관세를 내게 될 것이라며 아직 서한을 받지 않은 국가들에도 관세 폭탄이 곧 떨어질 것임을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6.27 대책으로 국내 부동산 시장 분위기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난달 말 가계부채 관리 방안 발표로 인한 초강도 대출 규제 영향으로 서울 강남권과 마용성 등 한강벨트의 집값 급등세가 꺾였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동안 미친 집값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치솟던 강남권과 한강벨트 아파트 시장에서 드디어 매수자들의 관망세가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들어서 수억 원씩 상승 거래가 이어지던 재건축 단지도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되는 등 당분간 조정 장세가 펼쳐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값이 0.29% 상승하며 23주째 상승세를 이어갔지만 2주 전 0.43%, 지난주 0.4% 오른 것과 비교하면 상승폭이 둔화했습니다. 정부 대책 발표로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6억 원으로 제한됐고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등이 막히면서 갭투자가 어려워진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성동구 금호동 공인중개사는 그동안 거래된 10건 중 8건은 6억 원 넘게 대출받고 1억 원가량의 신용대출을 활용한 갭투자였다며 대책 발표 후에는 전화 문의가 거의 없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실제 지난 6월 1일부터 27일까지 11건이 매매된 마포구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전용 84타입의 경우 정부의 대출 규제 시행 이후 신고된 거래가 한 건도 없습니다. 강남권도 호가를 낮추는 단지가 증가하는 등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강남구 압구정 현대 3차 전용 82타입이 직전 거래보다 2억 원 내린 53억 원에 팔렸으며 최근 매도 호가는 6.27 대책 발표 전보다 5억 원 이상 낮은 50억 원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로 아파트값 오름세가 둔화하면서 시장 관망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의 6.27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지 상당한 시간이 지나고 있으나 세부 해석과 후속 조치 준비 과정에서 극심한 혼선이 이어지면서 수요자들과 금융시장이 모두 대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중은행을 비롯한 금융권에서 극히 제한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전세퇴거자금 대출을 중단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전세퇴거자금 대출 분야에서 해석이 애매한 경우가 잇따라 등장하고 있지만 금융당국의 세부 지침이 없기 때문에 은행들이 심사 자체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출이 막힌 실수요자들의 불편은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현재 대부분의 전세퇴거자금 대출이 막혀 있습니다. 새로 신청되는 사례뿐만 아니라 이미 접수된 건들까지도 심사가 중지된 상태입니다. 주요 은행들은 일선 대출 창구에 당국의 추가 지침이 내려오기 전까지 대출을 보류하고 대기하라는 지시를 내린 것으로 확인됐고 사실상 대출 업무가 마비된 상황입니다. 일선 현장에서는 6월 27일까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이 1억 원 이상의 전세퇴거자금 대출을 요청하는 경우 과연 대출 허용 대상인지 판단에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초 금융권은 6월 27일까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기만 하면 경과 규정이 적용되고 1억 원 이상의 전세퇴거자금 대출이 가능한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금융당국이 세부 지침을 발표하며 임대인이 자력으로 전세금을 반환할 수 없는 상황이란 조건까지 모두 만족시켜야 한다는 취지의 내용을 추가하면서 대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생활안정자금 주택담보대출의 세부 취급 요건을 준수해야 한다는 문구가 새로 들어갔으며 여기서 세부 취급 요건이 전세금 반환 불능 상황을 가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구대로라면 대출 없이는 전세금을 돌려줄 수 없는 경우에만 1억 원 이상의 대출을 허용한다는 뜻으로 해석되면서 은행들은 당국에 질의한 상태입니다.
은행권 관계자는 당국의 해석을 공식 질의한 상태지만 아직 회신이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당분간 보수적 해석을 따를 수밖에 없다고 밝히면서 대출이 쉽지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생활 안정 목적의 대출이 예외 대상에 포함되는지도 아리송한 대목입니다. 퇴거자금과 병원비 등을 합쳐 1억 원 이상의 대출을 일으켜도 되는지가 현재 지침상으로는 불분명하다고 시중은행 창구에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이후 공급된 지식산업센터의 약 40%가 미분양 상태이며 건설사의 금융부담만 무려 8조 원이 넘을 것으로 추정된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계약자와 시행사, 시공사마저 지식산업센터 리스크에 그대로 노출되면서 실수요자 보호와 시장 정상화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건설협회의 지산센터 실태조사 등에 따르면 지난 2022년부터 2024년까지 공급된 65개 사업장의 평균 미분양률이 37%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서울이 43%, 경기도는 32% 등으로 추정되면서 수도권의 미분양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협회 조사에 따르면 65개 사업장의 총 사업비는 공사비 상승 등으로 22조 5천억 원에 이릅니다. 총 사업비 대비 평균 미분양률 37%를 적용하면 건설사의 금융부담이 8조 3천억 원으로 추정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건설사가 지산 미분양으로 잠재적으로 입을 수 있는 추정 손실 규모가 65개 현장에서만 8조 원이 넘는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65개 현장의 경우 대형사는 물론 중견 건설사 등 30개사가 시공하고 있으면서 지산 리스크 때문에 대형 건설사까지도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실제 잔금 미납률이 80%를 넘는 현장도 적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고 대형 건설사들마저 공사대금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노심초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대형사 관계자는 잠재적 손실 규모가 갈수록 커지면서 예의주시하는 상황이라며 지산 매출 채권 규모가 불어나고 있다고 심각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업계는 지식산업센터의 위기가 건설사들의 줄도산으로 이어질 수 있다며 대출 재개와 주거용도 변경 지원 등 시장 정상화 방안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